삼십삼 번 같은 경우에 저렴이 브랜드에서 프라이머로 정말 유명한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실리콘 프라이머.
음. 아무래도 딱 매끈함이 제일 좀 중요한 것 같아.
음. 오, 바로 진짜 실키해져요. 이게 피지 흡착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지성 피부분들한테 정말 추천하는 그런 제품입니다.
음. 좋다.
음.
프라이머 발랐을 때 좀 건조한 감이 있는데 이거는 그런 게 별로 없네요, 진짜.
음, 네네네. 네.
물방울이 있는 것 같은데?
음.
음.
제가 손바닥에 주름이 많으니까 했는데 완전 여기랑
오,
어.
이렇게 차이 나죠?
진짜.
좋은 방법이다.
봐봐. 보송하다.
음.
헉! 그래, 난다.
어.
음.
응.
신기하네.
갈 때는. 그러니까 손금 보러 갈 때는 절대 프라이머 바르지 않는 걸로.
맞아.
네. 그렇잖아. 어디 봅시다.
네. 네.
안 보이네.
생명선이 없어.
어.
생명선이 없어.
프라이머 때문에. 어.
아니, 이때까지 이제 저렴이를 보셨다면 고렴이,
어. 그
음.
네, 또 비싼 아이를,
고렴이 전문.
고렴이.
네, 고렴이 전문으로 오십팔 번 그 G 브랜드.
어딨나요? 아.
저거는 이제 베이지, 모브, 핑크. 본인이 이제 원하는 피부 톤 보정까지 잘 되시는 거고요.
음, 얘도 색깔이 좀 이렇게.
오,
네.
약간 또 컬러가 세 가지
프라이머 같지 않아요.
네.
있다.
톤 보정 효과가 확실히 되겠네요.
음.
보라색이.
어때요?
오, 굉장히 촉촉해요. 네.
촉촉하죠. 글리세린이 있어서 피부 이제 표면에 촉촉하게 막도 해주는.
음. 사용감 굉장히 촉촉하고 좋은데 다른 프라이머보다 이렇게 커버되거나 이런 거 약간 덜한 것 같아요.
음. 그렇죠. 좀
촉촉하고
커버.
자연스러운,
자연스럽죠. 그러니까 이
자연스럽게.
네.
브랜드는 항상 좀 자연스러움만 추구하는.
음.
음, 음.
근데 나는 좀 이렇게 더 촉촉한 게 좋은 것 같아.
고렴이. 그렇죠.
그죠.
너무
맞아요.
너무 어, 뽀송하고
뽀송하면
늙었다는 얘기야.
매트해지면.
<laughs>
건조하니까 그런 거죠.
어, 갑자기 어, 나한테 또 빗으로 확 꽂히시네 또.